오늘 저는 기천이님과 함께 로블록스 99일 살아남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기본 아이템인 도끼와 꾸러미를 이용해 나무 여러 아이템을 줍고 캐서 스폰에 있는 모닥불을 안 꺼지게 해야 합니다. 1일차 아침입니다. 1일차엔 멀리 탐험보다는 음식을 모으는 데 집중했습니다. 2일차, 저는 이상한 건축물이 있길래 올라갔더니 사슴의 정보가 있었습니다. 사슴은 밤새 나를 쫓아다녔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면서 숲으로 사라졌지. 또한 마지막으로 사슴이 이 숲속 어딘가에 있다는 건 확실해진 것 같아요. 3일차 아침, 아이템을 털고 있는데 붕대라는 아이템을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이 아이템은 죽은 플레이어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해질 겁니다. 야, 붕대를 들고 갈 수 없는 그거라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꾹으로 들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나도.
위험하다. 밤 온다.
빨리 빨리 집으라, 빨리 집으라.
4일차, 저희는 외계인을 만났습니다. 외계인은 토끼, 늑대랑 체력부터 차이가 심한 걸 느꼈습니다.
야, 기부 살려, 기부 살려. 야, 야, 도끼로 패는 중, 도끼로 패는 중.
그리고 저희는 외계인들의 아지트를 찾았지만
뭐 더시? 뭐야?
뭐, 왜? 왜?
야!
뭐야?
문 제어는 선장 전용.
아야야, 뭐 있다, 뭐야, 야야야, 야야야, 야, 돌아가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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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 야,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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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지금 저희들로는 못 털기 때문에 다음에 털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야, 이거 봐라? 외계인 들었다?
일단 여기 온 김에 파밍 좀 더 하자, 근처에서.
좋아. 또한 그날 밤 사슴의 신도들이 저희를 공격했습니다.
야, 뭐야?
어? 뭐야? 쟤네 뭐냐?
야, 얘 뭐냐, 얘네?
사슴 가면 쓰고 있는데?
그니까.
야, 비켜, 비켜, 비켜!
야, 잠시만! 아, 나 아파, 나 죽을 뻔했어.
컷, 컷, 컷. 다. 5일차 아침, 저는 혼자 탐험을 하다 이상한 건축물을 발견했습니다. 그 건물의 이름은 신도요새. 사슴을 따르는 신도들의 아지트였어요.
어?
신도요새라는데? 뭐야 이거?
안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가보자. 기천이님과 저는 여길 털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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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아까 우리한테 공격 왔던 애들 있어.
어? 기다려봐, 나 상자만 열고.
하지만 이곳의 신도들은 다른 신도들보다 몇 배 강한 것 같았죠.
야, 빨리 털어, 빨리. 야!
아, 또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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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망가, 도망가.
야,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 너무 세, 너무 세.
우리가 어떻게 싸워, 쟤네들을. 야, 일단 도망쳐. 정비하고 오자, 정비하고 오자.
늑대, 늑대, 늑대. <laughs> 그래서 저희는 도망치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새로운 보스 올빼미가 나타났어요. 위에 있었는데
뭐, 휘파람 소리 들려. 뭐야?
6일차, 음식과 탐험을 하면서 기천이님이 아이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자원을 모으고 다녔습니다. 7일차에는 처음으로 납치된 아이를 구하러 갔습니다. 아이가 갇혀있는 방은 늑대들이 지키고 있었으며 열려면 열쇠까지 필요했었죠.
뭐야, 빨간색 열쇠. 빨리 열어봐. 아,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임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았어.
열었어.
오.
와.
기다려봐. 고기 그거 들고 가야 돼.
아이야! 가방에 넣어.
오!
왜 아이를 가방에 넣었다는데 내가?
아?
근데 바닥에 그림 뭐야 이거? 와.
잡혀온 거네 이거 딱 봐도.
그러니까 기괴하다.
크레파스 같은 게 없는데 어떻게 그린 거야?
<laughs> 야, 일단 빨리 나가. 일단 빨리 나가.
저희는 다시 외계인들의 아지트를 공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금 말이 된다 생각해?
아 진짜 번개 벼락 맞았다니까?
기보야. 형이 조스로 보여?
아 진짜 진짜로. 아 진짜로. 그리고 다시 찾은 외계인들의 아지트 입구엔 무기가 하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야 레전드.
뭐?
야 너 이거 가져라.
왜?
짜라란.
아유, 또 니가 그거 홀라당 다 처먹었네 그냥. 아유.
<laughs> 짜라란.
그래 먹어.
그리고 탐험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신도들이 어떠한 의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빠지지직 빠지지직.
야, 죽였어 죽였어.
저희는 진짜로 외계인들의 아지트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저희가 본 아지트의 모습은 충격이었죠.
대왕 죽여 대왕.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얘를 가지고 인식을 해야 돼. 여기 있어.
뭐야 뭐야 아씨. 수많은 외계인들과 지금의 저희의 기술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고 있었습니다.
여기 끝 아니야?
끝이야? 아니 나 뭐 끝 아니지 않을까? 누가 봐도? 빡세 빡세. 쟤 먹고 와, 쟤 먹고 와. 시체 먹고 와.
왜?
어? 태워야지. 시체탑 만들어야지.
에, 소총 다 한 방 아니야? 기다려봐. 아, 위층에도 있네. 잠깐만. 너 거기 있어 그러면 그냥.
어. 어 미친. 와. 와 씨. 이 사람 완전히 에임 선수잖아.
기보야 보고 배워.
끝?
기보야 들어와.
우와 멋지다.
밤 다가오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버티면 안 되나? 35초 있네. 빨리 하고 가자.
어 뭐야?
야!
오 끝이다.
야, 파밍하고 있어. 야, 이거 먹고 바로 달려야 돼 근데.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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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달려 그냥 달려. 기보야 오라고 오라고 기보야 오라고 그냥. 아, 먹었어.
먹었다 먹었다.
너도 먹었어. 너도 먹었어. 너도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근데 피 없어. 나 피 존나 없어. 지금 위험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근데 나 진짜 잘못 싸면 뒤지기 일보 직전이라 가지고.
야, 달려 달려 와와.
저희는 아이템만 먹고 빠르게 후퇴했어요. 밤이 오고 있었거든요. 위험하면 너가 나 대신 맞아야 된다. 나 진짜 위험해.
야, 사슴 야 불러했어. 일단 피했어. 온다 온다 온다.
제발 제발 한 번만 살 수 있게 해줘요. 제발 한 번만 살 수 있게 해줘요. 와 살았다. 와.
나도 살 것 같아. 아, 진짜 다행이다.
<laughs> 야, 이 살인마 새끼야.
13, 21차. 이번엔 저 혼자 아지트를 털어볼 생각입니다.
사냥을 좀 하러 가야겠구만.
내 쪽으로 오지 그러면.
동물 사냥 임마, 동물 사냥.
아, 여기가 우주선 본체니까 지구가 아닌 거야, 여기 온 순간부터. 전에 못 주운 시체들과 뭔가 위험해 보이는 자료, 아이템을 무사히 먹고 돌아왔습니다.
와, 레전드 개고퀄이네 이거.
구현 잘했다.
그래?
그리고 새로운 지형과 새로운 건축물을 발견했어요. 새로운 지형은 눈지형. 들어가면 추워서 굳어버리죠. 이건 저희한테는 진짜 위험합니다. 그리고 제가 찾은 건축물에는 가죽과 토끼발 또는 토끼발 두 개로 따뜻한 옷을 만들어주는 곳이었죠. 그날 밤 신도들이 저희를 공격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별로 강한 적은 아니었어요.
아, 그냥 권총으로 죽여야겠다.
그리고 기천이님과 밤에 잠시 나가게 됐는데요. 올빼미를 마주쳤습니다. 올빼미는 손전등을 쏘면 한동안 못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죠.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얘도 불빛에 약해.
아, 그래? 와, 뭐야, 저, 우와!
얘, 요, 오는데, 오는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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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희는 두 번째 어린이를 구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걸어갈까, 어차피. 아낄 겸.
이번에도 첫 번째 어린이처럼 동굴에 갇혀 있었죠. 하지만 지키는 늑대들이 너무 크고 강했습니다. 혹시 갈수록 점점 몹이 강해지는 걸까요?
오.
파란 열쇠.
열자.
그리고 제가 추리를 시작했죠. 근데 이것도 이상한데?
그니까.
왜냐면 나이도 이름도 성별도 가족도 다른 애가 똑같은 그림을 똑같은 색깔로 구현했어.
<laughs> 이미 실험당한 거 아니야, 이거?
뭔 시험?
실험.
뭔 실험?
몰라, 뭐 이상한 거 당했겠지. 좀 파밍 좀 할까?
아, 동물이랑 합체 시험 당했나? 원피스처럼?
뭐 쿠마요? 파시피스타요?
아니, 애들 이름이 하나같이 공룡, 크라켄이었잖아.
맞네! 아, 잠깐만.
그니까 합체 시험 당했네.
환수종이냐?
그래가지고 사슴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구나.
야, 소설 잘 쓰겠다, 너.
<laughs> 36일차부터 46일차 드디어 문제가 생겼습니다.
껴, 벽에. 와, 뭐야! 아, 뭐야! 아니, 예?
어? 어? 얘 죽었어? 어?
나 죽음.
기찬이님이 죽어버린 겁니다. 저는 기찬이님이 죽은 곳으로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어요.
기천이님은 사냥을 하던 중 새로운 몹, 곰과 싸우기 시작했어요.
아, 기바 여기 이제 곰 있어.
하지만 기천이님이 함정에 빠져 속도가 느려졌고 곰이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죠.
어? 어?
나 죽음.
얘 죽었어. 어?
저는 기천이님이 죽은 것에 멘탈이 날라갔지만 일단 기천이님을
아니, 뭐 함정이 있어.
아!
집으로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마치 사슴이 나타나 공격하기 시작했죠.
찍혀야 돼, 찍혀야 돼. 안 돼!
오늘 저희는 로블록스 99일 살아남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만약 이번 영상으로 인해 구독자가 많이 늘고 이번 영상 반응이 좋다면 다시 한번 99일 살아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